까지입니다. 오늘은 구 장과 십 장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로마서 구 장 삼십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로마서 구 장과 십 장에는 어리석은 경쟁 또는 쓸데없는 경쟁이 등장합니다. 어떤 경쟁이 등장을 하냐면 하나님의 의와 자기의 의가 경쟁을 합니다. 사실 경쟁이라는 말은 뭔가 이렇게 싸울 만한 가치가 있거나 능력이 되거나 그럴 때 경쟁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한 이 경쟁은 너무너무 어리석어서 너무너무 답이 안 나오는 그런 모습을 좀 더 비꼬는 듯한 그런 표현으로 학자들이나 저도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의와 자기의 의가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유대인들은 자기 의가 아주 컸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의 의를 따르지 않고 자기 의를 따랐던 유대인들을 바울 사도가 지적을 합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 어디 보시냐면 십 장 삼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이 절에 보시면 올바른 지식을 따른, 따른 것이 아니다라는 말은 텅 비었다라는 뜻입니다. 올바른 지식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건 어, 머릿속에 든 것이 없, 없는 거예요. 어, 쉽게 말하면 어, 율법은 많이 아는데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은 모른 채 어, 자기들의 의를 세우려고 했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중요한 게 어, 하나님의 의와 자기의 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의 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특징이 여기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 열심이에요, 열심. 이 본문에 보시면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어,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열심을 냅니다. 열심을 내지만 그 열심이 하나님의 의와는 전혀 상관없는 열심을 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의라는 것을 좀 먼저 우리가 기억할 바가 있는데, 의라는 것은 여러분 righteousness라고 말하거든요. 헬라어로는 디카이오누스라고 말하는데, 이 말이 뭔가 옳다, 적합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 출발이 어떻게 되냐면 그 의라는 것은 원래 퀄리티, 질, 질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자, 질이라는 건 가장 높은, 가장 상위 단계의 높은 질을 말할 때 최상위 단계가 바로 하나님이에요. 이게 기독교 철학에서 말할 때 그 하나님인데, 그 가장 높은 퀄리티를 갖고 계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 그 거기에 어, 적합한 거, 그 퀄리티가 있을 때만이 적합한 거, 그것을 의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이게 좀 어렵지만 쉽게 설명드리면 이겁니다. 아, 우리의 삶에는 여러분, 여러분들 삶에는 아, 다 의가 있어요. 자기 의가 다 갖고 있거든요. 근데 자기 의가 다 있는데 그 의가 내가 볼 때 적합하다고 여기는 거죠. 내가 볼 때, 아, 이거 맞아, 이거 틀려 라고 내가 기준을 세우는 건데, 사실 가장 높은 최상위의 의는 하나님의 의라는 거죠. 근데 그 의가 인간들이 그 의를 따라갈 수도 없어요. 흉내낼 수도 없는 하나님의 의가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아들을 통한 믿음을 통한 그 의를 누리며 살고 그 의가 뭔지를 맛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게 복음이에요. 복음. 그래서 오늘 성경에 여러분, 우리가 자기 의를 세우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 맞아, 적합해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게 자기 의예요. 자기 의. 그래서 자, 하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적합한 것이지 그게 하나님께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질, 퀄리티는 가장 최상위 단계인데 거기에 근접한 인간은 없거든요. 사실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동등되게 같은 의, 퀄리티, 질적인 수준을 가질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하루를 이제 살아갈 텐데요. 어, 신앙인들은 다 열심을 냅니다. 열심을 내고 어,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하는데 그 의가 아, 하나님의 의와는 전혀 상관없는 자기 의, 다른 말로 하면 나의 적합함에 따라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자기 의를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자기 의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지어준 별명인데요. 냄비 같은 사람들입니다. 한번 확 불타오르거든요. <laughs> 한번 확 불타올랐다가 지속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자기 의를 따라서 자기가 생각한 적합성에 맞춰서 직장일도 하고 가정일도 하고 교회 일도 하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많은 성도들을 만나봤는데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일하는지 자기의 의를 위해서 일하는지는 딱 삼 년에서 오 년만 지켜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길게 정도 봐야 되는데 꾸준함이 있어야 돼요. 꾸준함. 근데 그렇게 가는 성도가 있냐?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의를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대다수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살아가지만 오늘도 우리가 항상 깨어 있다라는 게 뭐냐면 내가 적합하다고 그것이 하나님께도 적합할 수 있다라고 오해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의는 아무도 도달할 수 없어요. 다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의를 누리고 그 하나님의 의에 적합한 하나님께서 의롭게 생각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은 여기 본문에 행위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믿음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에 도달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 때 내 적합함, 내 의를 따라 살지 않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한 가지 조심할 게 있어요. 제가 늘 조심한 걸 말씀드리지만 내가 열심을 낸다고 남이 열심을 안 내는 것까지도 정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교회 안에. 어, 본인의 열심이 본인의 적합성에 맞춰서 일을 살아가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남이 열심을 내지 않으면 또 그것 보고도 열심을 내지 않는다고 말하고, 또 열심을 내지 않는 사람은 또 반대로 너무 또 열심을 낸다고 말을 하는, 되게 모순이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결국은 자기 의를 따라서 살기 때문에 열심을 내는 사람이나 열심을 내지 않는 사람 둘 다 다 거기서 거긴 겁니다. 그만큼 우리가 연약한 존재고 그만큼 우리가 행위를 따라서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신 의롭게 되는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예수님의 믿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적합한 의로운 삶을 오늘도 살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열심을 내십시오. 열심을 내지 말라는 게 아닌데 열심을 내야 하지만 그 열심이 자기 열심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내가 내 열심인 것을 어떻게 아냐? 꾸준하지 못하고 가다가 덜컥 넘어져가지고 일어나지 못하고 지속되지 못할 때 그 사람 반드시 백 퍼센트 자기의, 자기 행위를 따라서 일한 사람입니다. 정말 성령을 따라서 성령께서 일하신 사람들은 그 꾸준함과 그 지속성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갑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권사님들이, 중보기도 권사님들 십 년, 이십 년 동안 그 자리를 꾸준하게 지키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보면 그분들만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뭔지를 알고 따라가는 분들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으로 내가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열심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의로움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들 삶에는 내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의로움이 있습니다. 어떤 일, 어떤 기준, 어떤 상황들이 가장 질적으로 맞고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그 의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높은 퀄리티, 가장 근본이 되는 그 적합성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는 의입니다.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갖고 있는 그 의에 맞추어 인간의 살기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불가능한 인간을 보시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그 의롭게 되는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의롭게 되심을 우리도 덧입으며 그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많은 신앙인들이 자기 의, 자기 열심으로 생활을 합니다. 금방 끌어올랐다가 금방 식어지고, 금방 열심히 했다가 조금만 어려우면 낮아빠지는, 하나님, 우리 안에 그런 연약함들이 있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 열심이 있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의 열심이 아닌, 성령께서 주신 열심이 아닌 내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라고 둔갑시키며 그것을 자랑하고 외쳤던 나의 거짓된 입술과 거짓된 마음과 거짓된 것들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로움과 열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우리 교회가 분명히 열심을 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열심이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열심이 된다면 그때부터 교회는 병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는 성도가 아니라, 자기 열심을 드러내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적합한 신앙생활, 말씀에 기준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서 우리는 여전히 오늘도 내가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내 의로움을 따라서 살아갈진대, 하나님 그때마다 과연 내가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이것이 말씀에도 적합한가, 하나님에게도 적합한가, 하나님의 의로움에 도달해 있는가, 근사치에는 가 있는가, 접근하려고 시도조차 했는가 라고 우리에게 질문하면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열심을 내는 자와 열심을 내지 못하는 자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부족함은 보지 못한 채 하나님 나는 의롭고 다른 사람은 의롭, 의롭지 못하다고 하는 그 어리석은 함정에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 자녀들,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는 절대 의인이 아닙니다. 의롭지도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악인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생각하는 것이 악할 뿐이고 마음에 품고 있는 것도 머릿속에서 꾀를 내는 것조차도 다 악할 뿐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그렇게 거룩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